예, 안녕하세요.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예, 제가 회복을 해나가면서 이제 그 어둠의 시간들이 있었어요. 한 20년 정도의 회복 어둠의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 시간들이 저에게 어떤 의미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시간들을 보내면서 한국의 회복의 현실을 보았어요. 회복에 관련된 현실을 보았습니다. 뭐냐면 이제 이 방이 한국이라고 치면 이 방 안에 이제 전문가들도 있는 거예요. 전문가들, 뭐 의사, 상담사, 또 뭐 성직자, 소위 뭐 중독 전문가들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도 있고 또 책들도 중독에 대한 책들도 이렇게 번역되어져 있고 또 이제 모임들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칩시다. 큰 방 안에. 그럼 이제 저는 이 방에서 나가야 돼요. 이제 회복을 해 나가야 돼요. 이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나가야 되는데 이 책을 막 보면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회복 어느 정도 하고 나서 깨달은 거는 사실 그 원론서들이 있는데 그 회복의 기본 원리들이 나와져 있는 책들이 번역이 잘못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막 자기식대로 해석을 해가지고 그것을 하는 경우들이 많았고 그 책을 이렇게 잘 가이드할 수 있는 사람들도 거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것들을 하면서 이제 안 돼서 그 한계를 좀 본 거죠. 또 이제 전문가들을 이렇게 찾아가면서 중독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제가 이제 같이 하는 이제 중독과 성인아이 멤버들이 많이 있는데 이 멤버들이 이제 병원에 가요. 또 상담사도 만나고 이렇게 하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중독에 대한 이해들을 가지고 어떻게 가이드해야 될지를 아는 사람들이 사실 그렇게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막 스스로도 당황해하고 어떤 이론적인 것들은 있는데 실제적으로 그들이 끊게 해준 경험들은 거의 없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찾아가서 이렇게 보면은 되게 저보고 막 중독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거나 막 생뚱맞은 이야기들을 많이 해서 이제 저희 막 가족이 굉장히 어려워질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또 이제 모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모임들을 이렇게 찾아가면 저는 이제 모임 다니면 다 이렇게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모임들도 막 생뚱맞은 이야기들 하고 막 이렇게 그냥 이렇게 희희랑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이것이 무슨 그냥 이렇게 모이면 괜찮을 거지 생각하면서 그냥 가는 방향을 잡지 않고 가는 이제 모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또 후원자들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사실 제대로 가이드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고 뭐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지 본인이 어떻게 회복됐는지를 이해하는 사람도 많지 않았어요. 저는 이제 이런 맥락 가운데서 이렇게 보면서 아, 내가 이 박스 안에서 나가는 게 진짜 거의 진짜 기적 같은 일이구나라는 걸 나중에 이제 제가 깨닫게 됐고, 이제 그 여전히 이제 제가 좀 그 박스 밖에 이제 지금 나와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제 또 막 찾아가잖아요. 뭐 뭐 전문가, 소위 전문가를 찾아가고 저랑 똑같은 길을 가더라고요. 전문가를 찾아가고 막 책들을 듣다 보고 막 모임들을 찾고 막 후원자를 찾고 하는데 전혀 답이 아닌 사람들에게 찾아가고 아닌 책들을 보고 아닌 곳에서 계속 빙글빙글 돌면서 이제 하다가 이제 계속 고통만 이제 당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서 치이고 저기서 치이고 좌절하고 문제가 또 다시 불거지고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되는 걸 보면서 제가 되게 많이 이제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저도 그런 사람들 이제 한 명 한 명 이렇게 후원을 하다가 제가 한 4명 되니까 더 이상 못 돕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직업을 하나 더 갖는다는 마음으로 이제 Rocovery Designer로서, 회복에 대한 디자이너로서 사람들의 그룹으로 해서 사람들 좀 도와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거든요. 어쨌든 저는 그 한국의 회복의 한계를 좀 보게 된 경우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치명적인 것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이제 이 회복의 여정들 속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회복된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그 신화 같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미끼로 던져서 그걸 통해서 이렇게 그 사람들 막 이렇게 끌고 다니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거든요. 이렇게 사실 우리가 매달리게 되잖아요. 뭐라도 조금이라도 희망이 있으면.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용당하고 굉장히 착취당하는 것들을 많이 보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너무 마음이 아팠고, 참 한국의 좀 회복의 현실들을 보았던, 좀 끔찍스럽기도 하고 굉장히 절망스러운 시간이기도 했다는 거 좀 나누고 싶습니다. 여전히 그 이제 박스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실 텐데, 그래도 같이 이 길을 걸어가는 많은 동료들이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하시면서 함께 지치지 마시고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회복 중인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